자, 혼자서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우리 문주란 마다님의 이야기를 들을게요.
네. 내 인생에 남자는 없다.
오, 단호하게.
아니,
예.
이야.
이 나이에 인자 와가지고 무슨 남자가 필요합니까? 지금은 솔직한 얘기로. 한 10년이나 더 전 같으면 또 몰라. 근데 저는 결혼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뭐 왜 안 했느냐, 왜 못 갔느냐, 뭐 이러신 분들 많은. 저는 그 못 간 게 아니라 안 간 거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냥 남자가 없다 그러면 남자들한테 그럼 인기 떨어진다. 그래 질문을 딱 잘라 하지 말고 좀 인생에 남자는 없다 이러지 말고
내 인생의 남자는 있을다 없을까.
마 있으나 마나다 마 이래 돼야지. 그러니까 마 이 나이에 뭐가 필요하겠노? 그 필요한 건 아니고 노래를 저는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라이브 또 카페를 제가 직접 해요. 그러니까 그 한 달에 2번 공연을 하는데 그 멀리 지방에서 일부러 노래 들으시려고 오시는 분들 또는 어떤 분들은 40년 만에 이민 갔다가 오셨다, 오셔가 나 문주란 씨 노래 들으러 왔다라고 막 울면서 그러시는 분들 보면은 아, 박수 치고 그러면 너무 고맙고 저도 많이 울고 그래요. 그러면서도 아, 이게 행복이구나. 내 혼자 참 내가 외롭다, 슬프다 이래 생각 그 안 한다면 거짓말이지. 그러나 아 그래 내처럼 이래 행복한 여자가 어디 있노. 내 스스로를 자학을 하지 말자 이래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어떤 때는 자학을 다 이래 하다가도 그래 내가 왜 뭐 어땠어 하는 나야 나 노래처럼 내가 뭐 어땠어 스스로가 딱 그렇게 자만을 딱 가져요. 그러면 그래 행복하다. 그럼 또 정말 행복한 것 같고 행복해요. <laughs> 말에 한
근데 지금은 혼자시지만 왜 결혼할 뻔한 그런 연애도 안 해보셨어요?
할 뻔 그것도 없었어요. 연애한다는 건 거짓말이지. 내가 어디 병신이가.
왜 너무 화를 내? 정말 사랑해서. 아니 왜 사람이 사랑하면 같이 살고 싶고 결혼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아니요. 근데 나는 첫사랑을 실패작을 했거든요.
그런 게 안 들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처녀 총각의 사랑이 아니었고 이게 참 임자 있는 사람을 옛날에는 지금은 뭐 좀 그런 막 굉장히 매스컴에서 막 제일 떠들고 그때 그랬어요.
지금도 안 돼요.
그래 그런 너무너무 그때는 제가 첫 사랑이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거기에만 딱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랬구나.
있으시구나.
그 드라마라면 좀 이상하겠지만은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그렇게 남자에 대해서는 특별한 매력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게 있으시구나.
신뢰가 또 없고.
매력을 못 느껴요.
계기가 있다니까요, 사람마다 다.
친구처럼 하 뭐 이러는 건 참 좋아요.
연애까지는 좋은데.
근데 뭐 자기 뭐 사랑 이런 막 징그러워갖고 막 더정이 없는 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산이에요, 고향. 그렇기 때문에 말투도 무뚝뚝한 데다가 목소리도 또 여자가 좀 아, 자기 안녕.
저
그런 목소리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그래 노상 그래 불러 막 불러 사익하는 어느 남자가 또 좋다 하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자, 노래 따라.
그래서 사랑 안 하려고 그런다. 와, 안 돼, 사랑.
귀여운데 매력 있는데?
어.
아, 그러시구나.
아, 근데 진짜 노래 따라가는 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본의 아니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귀찮게 생각하시고 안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곁을 좀 안 두신 부분도 있고.
예.
근데 우리 동치미 식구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결혼을 했지만 지금 이제 혼자서도 난 충분히 행복하다.
네.
결혼하는 게 그래도 나는 행복하다. 뭐 나눌 수 있는 거잖아요. 결혼을 했어도 혼자 있는 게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아유, 가족이 있으면 아 가족하고 부대끼면서 느끼는 뭐 힘듦, 뭐 귀찮게 한 만큼 행복도 있는데 저는 나이가 들면서 이제 고령화 시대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가족의 개념이 바뀌어요. 피를 나눈 뭐 형제나 뭐 아니면 결혼해서 사는 남편과 내 자식이 가족이 아니라 나와 같이 사는 사람인 거예요. 또 보면 뭐 자매가 사는 가족도 있을 수 있고, 예, 뭐 후배가 와서 사는 사람도 있고 조카랑 사는 사람도 있고, 그지?
그걸 맞더라고요. 예.
꼭 내가 결혼한 남편과 그 사이에서 낳은 자식과 사는 가족은 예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냥 이상적인 가족상일 뿐이고 바뀌는데 이제 저는 혼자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가족끼리도 행복할 수 있고요. 가족끼리 잘 지내야만 그들이 떠났을 때 어머 서로 뭐 그리워가 아니라 아 혼자만의 공간도 참 해방감이 있다 좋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고독도 즐길 수 있어야 되고 또 가족이 있을 때는 이것만도 굉장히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느 게 옳고 그르다가 문제가 아니라 순간순간 각각에서 고마운 점만 행복한 점만 추려서 하면 그게 행복인자가 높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또 가족과 행복함을 느끼다가 혼자 되면 아, 혼자 있어서 더 좋다가 아니라 너무 외롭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꽤나 있어요. 이거를
그렇죠.
저 아닙니까, 저.
아, 그래요?
아.
이대현 선생님.
아니, 저는 이제 우연히 뭐 본의 아니게 가족끼리 살다가 혼자 살다가 또 가족이랑 만났으니까.
외로워.
그러니까 제가 제일 힘들었을 때가 처음에 저도 뭐 몇 개월은 되게 자유로웠는데 이게 가족이랑 살다가 떨어져 버리니까 그 가족의 냄새와 목소리와 그런 것들이 이미 몸이 기억을 해서 정말 허전했을 때가 언제냐면 가족들이 방학 때 와가지고 54일간 오피스텔에 버글버글 하다가 갔는데 방에 공항 내려주고 딱 방에 딱 들어가는데 어후 조용해.
깜깜한데.
그래서 벽에다가 내가 미친놈 같아요.
오, 야.
벽에다가 머리를 탁 대고 한참을 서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가족이 그러니까 아예 가족의 맛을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이 가족의 어떤 느낌을 기억한 저로서는 가족이 있는 게 정말 행복한 게 아니냐. 전 이걸 좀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김대현 소장님이랑 정반대 의견이에요.
그럴 줄 알았어.
저는 가족과 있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저는 가족과 있어서 흐뭇하긴 하지만 행복은 저 혼자 있을 때가 행복해요. 저는 해외 여행을 가서 호텔 객실에 딱 혼자 있으면 그래, 인간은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거야.
그래.
이런 외로움과 고독감이 저를 너무 좋게 해요, 기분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그리고 약간 그 쓸쓸한 기분에서 아, 그래, 내가 요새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나를 한번 돌이켜도 보고 그다음에 책을 읽어도 더 집중하게 되고. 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족과의 이 인연은 애들이 커서 자기 길을 다 가면 진정한 제 자유의 시간이 올 걸 기다리고 있어요.
가족이 있어야 행복하냐 혼자 있어야 행복하냐라는 거는 어느 게 옳다로 절대 말할 수 없는데요.
그게 본인의 성향.
예,
성향 탓이죠.
예.
성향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의 성향, 아까 우리 구름 가지고 뭐 테스트했다시피 혼자 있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누군가 관계를 맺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로부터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그런 애정의 어떤 게 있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사람도 있고 이런 성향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사람마다 다른데
너는 언제 행복하세요? <laughs> 분석만 하지 마시고 솔직히 언제가 제일 행복하세요, 양원장님?
뭐 좋아하는 분들, 좋아하는 형들이나 뭐 동생들하고 뭐 술 한잔하고 얘기하고 하는 것도 행복한데 제가 사실 제일 행복함을 느낄 때는 혼자 있을 때예요, 저는.
예. 예. 아, 진짜요?
진짜? 네.
성향이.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즐기고 하는 게 이렇게 용량이 있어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용량이 쫙 올라가다가 이 정도가 차면은 그때부터는 저는 혼자 있어야 돼요.
아. 아.
맞아.
<laughs>
오, 맞아, 맞아 하는 거 보니까 최은경 씨도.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또 심지어 그 용량도 적어요.
네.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참을 수 있는 용량이 적어서 요만큼만 하면 무조건 혼자 있어야 돼.
근데 저는 7대 3인 것 같아요.
아니,
드디어 나왔다.
7대 3. 예.
가족과 있을 때가
7대 3인데
혼자 있는 게 좀 행복하다? 아, 가족과 있는 게 행복하다가 어.
가족과 있는 게 행복하다는 거 언제 느끼냐면 저희 가족은 부모님 따로 부산에 사셨고 저희 형님은 또 일본에 사셨고 막내 누나 둘째 누나 저랑 이렇게 셋이 살았고 큰 누나는 시집 가서 또 혼자 살았고 그래서 가족이라는 둘레를 말만 가족이었지 함께 모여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조금 더 행복하다.
그리고 남 다들 집에 가면 가족 사진들 있잖아.
오. 네.
아빠 엄마 이렇게 앉아있고 뒤에 가족들이 이렇게 서 있는 가족 사진, 우리 집은 그런 가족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많은 가족인데도. 근데 어머님이 돌아가시려고 할 때 미국의 누나들이 왔어요. 왜 왔냐 그러니까 꿈에 엄마가 안 좋은 꿈을 자꾸만 엄마가 나타난다. 엄마랑 같이 한번 목욕해보는 게 소원이라고 누나들이 왔어요. 엄마가 목욕을 하고 싶다고 그러고. 그래서 와서 목욕을 엄마랑 하더라고. 그래서 엄마랑 같이 이렇게 잠을 자는데 3일 만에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오.
돌아가시고 근데 형도 그때 이제 왔는데 세상에 그렇게 그 형이 우는 건 그렇게 처음 봤어요. 너무 많이 예, 형이 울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했는데 어려운 일이 당했을 때 가족이 다 모여서 하나가 돼서 잘 일을 이끄는데 아, 이게 가족이구나.
기능이 형?
이게 정말 가족이구나 해서 어머님을 아버님을 모셔다 드리고 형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가족 사진 하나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님이.
형이. 처음으로 가족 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앉아 찍었는데 우리 형은 그거를 자기 카톡에 이렇게 항상 그 가족 사진이랑 그걸 이렇게 올렸는데, 아, 가족이구나. 이 가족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기댈 때도 있고 가족이 있으니까 이 어려운 거를 같이 하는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있는 것도 행복하지만 가족이 있다는 거는 뭘로도 살 수 없을 정도의 큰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혁재 씨?
우리 가족 뭐 7명이 사니까요.
네, 진짜 여기는.
7명이 사는데 현대판 대가족이죠. 그나마 7명이 연령과 세대를 초월해서 사니까. 큰 놈이 아빠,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해야 행복해요? 라고 하는데 뭘 좀 아빠로서 좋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인문학적 소양이 떨어지다 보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그래도 공학을 전공했으니까 과학으로 풀어야 돼. 인문학이 안 되면 과학으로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강을 데리고 왔어요. 야, 태연아, 한강에 다리가 수도 없이 많지. 아무거나 다리 하나 골라봐. 저 다리가 좋겠대. 가보자. 저 차들과 사람이 수도 없이 다니는 저 교량 상판을 버티고 있는 저 교각. 저 교각이 바로 가족이야. 가족이야. 자, 그런데 그리고 가보자. 딱 가면은 사람들이 교량 상판을 교각이 버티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모든 교량들은 교각 위에 4개 혹은 6개의 핀이 있어요.
맞아요.
핀 위에 상판이 있는 거예요. 하중이 짓눌러도 그걸 교각, 콘크리트 교각이 받는 게 아니라 4개 혹은 6개 핀이 골고루 하중을 나눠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이 교각인데 우리 가족 너라 저 핀은 네 거야. 이건 아빠 핀이야. 이건 할머니 핀이야. 거기서 우리 가족이 각자 자기 역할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배고파요.
남자애들 그래.
이혁재 씨 얘기 정말 이게 너무 공감이 가는 게 그건 것 같아요. 그 행복과 뭐 이런 걸 좀 나눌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문 열고 들어갔을 때 제 친구 지난번에 왜 로봇 청소기밖에 없다고 했을 때 그건 것 같아요. 가족은. 내가 슬프거나 뭐 행복하거나 뭐 이럴 때 이거를 느낄 사람이 누가 있으면 그게 가족인 거고 그게 없으면은 혼자인 거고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얼마나 귀여운데요.
친하잖아.
강아지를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강아지를 많이 키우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강아지들이라도 있으니까 저는 강아지도 가족이잖아요.
그럼요.
이렇게 나갔다가 탁 그 집에 문 탁 열고 들어갈 때 아무도 없는 것보다 강아지들이 벌써 발자국 소리 알고 차 소리 알고 그럼 막 짖고 그러면 굉장히 행복해요. 아, 이게 아, 이게 내 가족, 이게 내 가족이구나.
가족이죠.
그리고 단 강아지가 그렇게 많아서 한 번도 장가 시집 못 보내봤어요. 다 그냥 진짜 처녀로 총각으로 그냥 그대로 데리고 있다가 다.
왜? 왜 너도 그렇게 살아라야?
아니,
너무 나를 닮아요.
아니 이상하게 그 강아지가 또 저 새끼를 또 놓고 그러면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만 니도 니 혼자 살고 니도 니
왜? 그 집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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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혹하다.
그래가지고 전부 한 번도 시집장가 안 보내봤어. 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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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름대로 사이가 참 좋게 이렇게 잘 그렇게 잘
수도원터인데요.
그럴 때 아 나는 맞다. 너것 때문에 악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자 이러면서 내가 행복하다는 거지.
맞아요. 네.
TV에 그래서 저희 엄마도 제가 이제 없으니까 강아지랑 있잖아요. TV에 세상에 이런 일이에 말하는 개가 한번 나왔어요. 진돗개인데 어머니를 해요. 근데 좀 약간 좀 억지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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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개가?
엄마 그거에 이게 개나 사람이나 비교를 하면 안 돼. 엄마 그걸 보고 또 쌤이 난 거야.
나나한테 시켰어?
우리 나나 11살이야. 눈에 백태 끼고 너무 이제 진짜 사료 말고는 인생에 아무 관심이 없는 애인데 계속 나나를 붙여. 애 머리를 이렇게 쳤죠. 엄마 눈 봐라 눈. 따라해라. 어. 걔가 뭐? 니 된다 된다. 세상에 이런 일이 연락해라. 이게
아니요, 강아지도 그 따라해요. 우리 아니 거짓말 아니고 뭐 누가 보면 뭐 강아지 너무 이뻐서 저는 강아지 미치니까 저거 걔는 다 말도 하는데 안 돼 착각한다 이러는데 언니 그런 사람도 있어.
엄마 된대, 네, 우리 엄마 미쳤어요.
그러는데 내가 하도 저기 산토끼 토끼야를 부르잖아. 이제 하면 벌써 피아노 땡 하고 벌써 해요 노래.
설마 이제 노래까지 간 거야?
근데 한 마리가 그 내가 일부러 깡짱 깡짱 막 까까깡 막 까까까
에이, 아니요, 이거 진짜.
한 번 내고 아니 서수남 씨가 한 번은 내가 텔레비 녹화 갈 때 걔를 데려갔어요. 산토끼 하고 시작하면 까까하면 까까까 서수남 씨가 찍었다니까. 그래가지고 그 블로그에 올렸더라고요. 근데 그 걔 우리 아가야들 보고 하도 지금 응애 응애 해봐 그럼 그 자꾸 그러니까 그냥 응애 응애 치셔요. 그래요.
다음에 우리 나나를 만나서 우리 나나 어머니하고 여기 응애하고 배틀 한번 하시죠.
VCR로 확인을 좀 하고 싶네요.
저기요. 요즘에 손주 자랑은 10,000원 내고 해야 되지만 반려견 자랑은 10만 원 내고 하셔야 돼요. 난리가 나서요. 네.
근데 이게 사람이 가장 행복감을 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알아주는 것도 가족이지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사람도 가족이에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 휘두르면 하나도 안 아픈데 그냥 바늘로 가족이 그냥 지나가면서 농담을 딱 하면 하는데 그게 막 제가 어디서 얘기했는데 진짜 내가 빠져나간 프로그램 있지.
그래 맞아.
내가 저 프로그램에서 몇 달, 한 달 전도 아니고 뭐 얼마 전에 빠졌어. 그것도 뭐 사건 때문에 빠졌어. 난 그쪽 쳐다보기도 싫은데 가족들은 그걸 틀어놓고 깔깔대면서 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재밌었나 보지.
가족인데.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들은 그냥 본 거예요.
잘 만들어.
그게 내 뭐 아들의 뭐 내 형제의 내 동생의 이게 아니라 그냥 본 거예요. 나만 나한테 상처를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혼자 살아야 된다. 아까 성향 다 얘기하셨잖아요. 저는 얼마 전에 가구 옮기느라고 이제 부모님 집에서 한 3일을 살았는데 우리 부모님이 정말 잘해주세요. 내가 아직까지 수입원이니까. 잘해주시는데 아닌가 그 사실이니까.
얘긴 또 왜 하니?
근데 나는 이제 근래 부모님하고 안 살았잖아요. 한 거의 7, 8년을. 진짜 나 잘하고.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처음 얘기하는데 너무 불편하고.
불편하지.
그럼 내가 그게 느껴져. 그거 뭐랄까.
묘한 기운.
가족하고 같이 있는데 나 혼자 막
접대받는 느낌.
나 혼자 춥고 막 나 혼자만 누리는 느낌? 가족은 멸치 볶음 먹는데 나만 무슨 회를 떠서 먹는 느낌 있잖아요.
외로운 섬. 그래.
그래서 내가 집에 오니까 아 이제 집이다 그랬다니까.
안 되겠다. 그게 혼자가 편한 거예요.
혼자가.
완전 편한. 근데 요즘에는 가족을 만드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이 같이 살면 가족이라 그러지만 그래도 전통적인 방법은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배우자를 만나는 거잖아요.
다 원하시던 이상형에 만나셨어요?
아니요. 아유. 저는 이 사람 이런 조건은 절대 안. 저는 이상형이 없어요. 저는 이상형은 없고 절대 이런 사람은 안 된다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거는 뭐.
우리 아버지가 공무원 잘 하시다가 사업을 하면서 쫄딱 한번 망해보셨어요. 그리고 막내는 너무 싫었었어요. 그리고 남자가 좀 쌍꺼풀이 없는 눈이 좋아요. 저 쌍꺼풀 되게 크기 때문에 쌍꺼풀이 있는 남자가 너무너무 싫었었어요. 그리고 우리 오빠들도 아버지 다 경상도 남자 너무 싫었었어요.
많았네요. 예.
5개였는데 우리 남편이 요 합체를 다
아이고 이상형이어라. 아이고 이상형이어라.
사업을 하면서 경상도 남자면서 쌍꺼풀이 있으면서
대박이다.
어떡해.
벌 받았다.
미치겠다.
나는 합쳐라고 해서 이걸 5개를 합쳐놓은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합쳐서 그 손으로 장신구를 주워가지고 오는 남자면서.
깜짝 놀랐어요.
나는 반대.
근데 정말 내가 이거는 안 돼라는 게 이렇게 모아지기 힘들거든요.
야, 진짜.
마징가 제트가 됐어요. 우리 이분이 아이언맨 되고 어벤져스가 돼서 나타났는데 근데 너무도 신기하게 안 돼 안 돼 하던 것들이 다 합쳐지니까 굉장히 친숙한 거예요.
알던 것들이니까.
왜냐면 다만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내를 잘 만나야 되나 남편을 잘 만나야 되나 보면 남자를 잘 만나는 게 사람들의 행복감 불행감 더 크더라고요.
예.
왜냐면 이 여자를 만나서 내가 불행에 빠졌다는 사람 극히 드물어요. 아주 이상한 성격 파탄자 만나서 마녀를 만나지 않는 한 왜 남자들은 사회적 성공 성취를 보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자들은 그 사람이 무슨 여성 총리건 여자 무슨 뭐 박사건 뭐든 간에 남편이 자기로 랑 좀 다르고 자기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면 나는 모든 걸 다 가져도 상관이 모든 걸 안 가졌다고 하는 분 너무 많은 거예요.
불행.
남자분이 대단한 거네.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저 유인경 기자님 얘기하신 거 듣고 보니까 여성분들은 이 안에 너무 복잡해가지고 너무 기대치가 많아서 혹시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아닌가 그 생각이 좀 들어요. 우리는 그냥 이쁘고 밥 잘해주면 그걸로 끝입니다.
네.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얼마 전에 왜 빅데이터라고 해서 요새 한 단어 갖고 분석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죠? 네.
남편 그러면 뭐 사랑한다, 밉다, 뭐 죽이고 싶다, 뭐 든든하다 뭐 이런 단어들이 되게 많은데 남자들이 아내 그러면 뭐 사랑한다, 뭐 이혼 그다음에 뚱뚱하다, <laughs> 뭐 말랐다, 못생겼다. 80% 이상이 결혼한 이후에도 아내 외모가 그냥 이쁘기만 하면 뭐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게 말이죠. 좀 뚱뚱하면 숨이 막히나. 생명에 지장이 있나. 왜들 그래, 왜? 보기 싫대요. 저 20대 때는 여자들이 다 가늘고 날씬해요. 그 저희 그걸 갖다가선 가서 애는 두 마리 세 마리 낳고 자빠뜨려봐. 몸 안 저거 하니까 이 뚱뚱해진다고. 그러면 남자들은 왜 배신을 때려? 그 인간적으로 감사할 줄 알아야지. 그 여자가 돌아서 그만큼 집을 이루고 지키고 앉았기 때문에 남자가 마음 놓고 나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뚱뚱해도 좀 참어라 이게야. 젊어서 연애할 때 다 맛 봤잖아. 날씬한 맛.
뚱뚱한 게 집 지키는 데는 유리야.
남편을 잘 만나야 되냐, 부인을 잘 만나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는데 두 가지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일을 하고 사느냐, 또 하나가 어떤 이성을 고르느냐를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자기에 딱 맞는 사람을 자기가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자를 잘 만나야지 여자를 잘 만나야 내 남편 잘 만났어, 부인 잘 만났어가 아니에요. 내가 그 정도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도 되는 배우자를 만난 거고 내가 이만밖에 못했기 때문에 그만한 배우자를 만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현재 사는 삶에 있어서 뭔가 힘들거나 지칠 때 남 탓하는 게 제일 편하다 보니 그냥 배우자 탓을 하는 거지 내가 왜 이 사람하고 살았을까, 왜 이 사람을 골랐을까, 왜 이 사람하고 살기 시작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딱 내가 이 배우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배우자와 딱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배우자는 내 수준인 거구나.
이 말이 정말 맞는 말이 마리아 레키가 그런 말 했잖아요. 성공하는 결혼이라는 거는 올바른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내가 올바른 사람이 되는 데서 온다. 사실은 그 얘기인 것 같아가지고 야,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